여성주의 상담 이론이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페미니스트 운동 또는 페미니즘이라고 해서 어, 여성의 관점에서 평등을 부르짖고 하는 거죠. 그래서 카시악이라는 그 학자가 있습니다. 어, 여성주의 상담에서는 크게 우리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유주의적 여성 상담이 있고요. 두 번째는 문화적 여성주의 상담입니다. 문화적. 여기 뒤에는 여성주의가 들어오는 거죠. 여성주의 상담. 문화적 여성주의 상담. 각각의 그 단어에 대한 여러분들 키워드를 정리를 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여성주의 상담이고요. 세 번째는 급진적 여성주의 상담입니다. 급진적 여성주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유주의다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아주 자유분방한 것을 떠올리게 되고요. 문화적이다라고 하면 이 문화적에서는 좀 큰 틀을 보는 것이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급진적이다라고 하면 뭔가 아주 급하고 신속하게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사회주의적 여성주의입니다. 네 번째는 사회주의적이다. 사회주의적 여성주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사회주의 하면 우리가 보통은 어, 민주주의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사회주의 어, 이런 그 성향을 많이 쓰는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또 어, 그 다섯 번째는 그렇다면 여성주의의 치료의 원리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죠. 여성주의 치료, 우리가 치료라는 말은 사실 저는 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성주의 상담 이론이다라는 용어를 훨씬 좋아하는데요. 여성주의 치료의 원리는 무엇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정리를 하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이 많은 내용들을 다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핵심 키워드 중심으로 어, 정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본다면, 먼저 자유주의적인 여성주의 상담에서는 한 사람의 여성인 사회화 양상의 한계와 제약을 극복하도록 돕는 것에 관심이 있다. 그러니까 여성이 갖고 있는 이 사회화에서의 한계와 제약을 극복하도록 돕는 것이다. 한계와 제약을 뭐 하도록? 극복하도록 돕는 것이 바로 자유주의적인 상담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성과 남성의 기회평등이다. 또 하나는 기회평등입니다. 그죠? 남성 또는 여성 또는 여성 또는 남성, 남, 뭐 순서는 상관이 없겠고요. 그래서 여성과 남성의 기회평등을 돕는 것이고요. 중요한 치료 목표는 그래서